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짜잔.
쟁반. 쟁반도 있네.
다이소에서 구매한 리얼 찻잔 세트. 뒤에 핑크 타입이랑 화이트 타입이 있는데 핑크 타입이 더 예뻐요. 뭐 실물로 보면은 화이트가 더 예쁘지. 그치?
근데 쟁반이 밑에 있네.
쟁반도 있어.
야,
어디로 뒀는 거요?
여기도?
응. 작은 접시 4개, 큰 접시도 4개, 찻주전자는 4개, 주전자 뚜껑이 열리는 1개. 여기다가 이쁘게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올리면 되는 건가?
작은 접시 이거 두 개 남았네. 세 개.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니, 조금 더 어려워.
찻주전자를 더 올려. 칼을 여기 이렇게 하라고.
응.
접시. 마음껏 즐기는
내가 달래.
상황극 보시죠. 손님 왔네. 네, 들어오세요.
나나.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나나.
어떤 음료 주문하실 건가요?
아, 커피야.
커피. 알겠습니다. 저렇게 어린데 커피에 맛을 아노? 아니요.
친구 하나.
야, 맛있게 드세요.
나나.
저는 예약.
그때 나린이가 왔다.
또. 응.
예, 들어오세요.
응, 응.
아, 뭐야, 나 왔어.
나나, 나나, 나나나.
무슨, 이거 뭐야?
커피.
오, 맛있겠군.
다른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잘 먹었다.
친구들도 와야지.
다른 친구가 왔다. 툭툭. 아, 나도 왔어.
나나, 안, 나나나, 나나나나. <laughs>
짤주전자가 하나가 좀 남네.
다른 친구가 왔다.
카메라 친구가 왔다. 오, 친구가 왔어.
응.
여기, 이거 너 가져.
나나. <laughs> 나나.
냠냠냠. 카메라 친구를 먹여주자.
<laughs> 나나.
와야, 차 다 먹었어. 더 따라줘.
차가 떨어졌다. 소리가 안 난대. 더 줘.
아, 네, 손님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잘 끓이는 중. 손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빨리 내놔!
손님, 차가 다 됐습니다.
나나.
카메라 친구는 갔는데 벌써?
나. 나나.
제작자가 빨리 가시네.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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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언니가 먹는 법을 알려주지.
안 돼?
끼끼.
<laughs>
맛있어. 오. 작은 돌멩이. <laughs> 작은 돌멩이.
나나.
바이바이.
나나, 나나. 나나. 나나.
와.
<laughs>
와도 인사해줘. 하트, 반쪽 하트. 주전자 머리에 쏟고 있어.
<laughs>